그로 인해서 사임을 하시게 됐습니다.
응?
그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이 현재의 대통령입니다.
시작도 못하고 있어. 그게 뭐가 그렇게 잘못됐는지 시작.
그 이후로 제대로 된 간첩을 잡았다는 소식을 저는 기억에 없습니다. 김성기 원장님의 격려사가 어, 있겠습니다.
그래, 그래요. 참, 기다리고.
에, <clears throat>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국정원 직원들은 속성상, 체질상 또는 습관상 이런 자리에 얼굴을 잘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예, 음지에서 일하는 것이, 조국을 위해서 그렇게 일하는 것이 우리의 체질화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죽했으면 오늘 이 자리에 나와가지고 돈을 모아서, 푼푼이 모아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을까. 정말 마음이 뜨겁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제가 이 국가정보원법을 개정하고 국가보안법의 중요한 조문을 없앤다는 이런 얘기를 듣고 정말 놀랐습니다. 이렇게까지 가면 안 된다. 이 대통령은 어, 헌법에 보면 국가를 보위하고 국군 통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이 국가 안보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 대통령에게 그 중요한 임무를 맡긴 거예요. 헌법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보상 제일 중요한 이 문제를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여당에서 처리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걱정이 많습니다. 이 <clears throat> 아마 뭐 생각하면 경찰로 어 대공수사권을 이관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경찰은 아마 원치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대공수사란 건 굉장히 어려운 수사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어려운 수사입니다. 그건 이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밤잠을 자지 않으면서 많은 기술을 가진 그 수사 기술을 가지고 집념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해야 성공할 수 있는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것을 어느 날 갑자기 국정원에 있는 걸 옮긴다. 그럼 경찰이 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전혀 수사지도 않고 연속수 없는 이 업무를 할 수 있는가. 이거는 사실상 대공수사에 있어서 이 중요한 문제에 있어서 국가가 뭐 거의 가볍게 생각하거나 아니 포기하는 그런 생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고무찬양죄를 없앤다는 거는 국가보안법 있으나 마나 합니다. 간첩은 고도로 훈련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고무찬양죄가 있어서 그걸 근거로 영장을 받아서 수사를 해서 깊이 들어가서 그걸 찾아낸단 말이에요.
북한이 남한에, 남한을 적화하기 위해서 원하는 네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그 <clears throat> 이 국가보안법 폐지입니다. 제가 법무부 장관 때 이 국가보안법을 없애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관이 있는 한 난 못하겠다. 내 목을 잘라라 차라리. 그래서 이게 막아졌는데요. 이 어느 나라든지 국가의 존립을 폐기하고 파기하고 넘어뜨리려는 세력이 있습니다. 이것을 막는 안보 형사법이 있어야 되고 또 그것을 운영하는 중추기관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 국정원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정원이 있어야 전 세계에서 정보가 서로 교류가 됩니다. 정보가 교류가 됩니다. 이런 게 없으면 정보가 오지를 않아요. 그리고 우리 지금 우리 사회에 아마 우리가 지금 굉장히 한반도가 중요한 위치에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 뭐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 스파이들도 많이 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공자학원이라는 게 수상해요. 그 다음에 소련도 여기 우리 국경을 맞대고 있기 때문에 들어와 있고, 뭐 늘 이웃 나라들은 항상 그 나라의 동정을 살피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중국하고 전쟁을 해서 이긴 일이 고구려 때 있습니다. 그때요, 이긴 원인을 쭉 역사를 보니까 우리가 정보력이 굉장히 좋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의 백만 대군이 왔지만 그 움직임 움직임을 그때그때 파악하고 정확하게 보고해서 대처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역사상 중국을 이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국정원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중요한 중에서 이 우리의 적과 싸우는 이 핵심 부서를 소홀히 한다는 건 정말로 재고해야 되고, 아마 이 국민을 정말 사랑하는 당이라면 이거를 꼭 고려를, 배려를 해야 됩니다. 이걸 만약에 소홀히 한다면 국민으로부터 아마 안보를 소홀히 하는 그런 정당이라고 또 그런 집권 세력이라고 규탄을 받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여러분들께서 잘 토론해서 어떻게든지 우리 국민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걸 잘 막아주시고 그렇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여러분 노고에 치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